할게요. 일단 턱걸이. 10개, 8개요? 8개면 많이 하네. 저도 10개씩만 해요. 10개씩 저랑 같이. 아, 근데 의자 놓고는 15개씩. 10개, 15개씩 해서 5세트씩만 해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이거? 이거 뭐예요? 아니, 미쳤나봐. 살찐 게 다 여기로 갔어. 같이 운동해서 풀파티 같이 가요, 멸당님. <laughs> 이렇게 된 줄 몰랐지. 난 진짜 <laughs> 제가 얼굴만 딱 봤을 때는 그렇게 마른 줄 모르거든요, 사람들이. 그럼 그게 무슨 말이냐? 운동이 안 되고 있다는 거죠. 아, 멸당님은 말이 멸당이지 고수일 것 같아. 아이씨, 의자 놓고. 어깨를 많이 다쳐서 두 번째 세트부터는 하다가 의자 놓고 해요. 멸당님 뭐 운동하는 거 있어요, 그러면? 턱걸이 말고? 헬스장, 그래도 헬스장 가면은 다들 풀파티 가고 싶어가지고 운동하시는 남성분들, 여성분들 되게 많을 텐데. 아, 부럽다. 다시 갑니다. 아, 그래도 3세트 했어요. 이렇게 얘기하면서. 길게 안 하더라도 맨날 운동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꾸준함이죠. 꾸준히 못해서 이 지경까지 왔어요. 맨날 조금 하다 말고 조금 하다 말고. 이번에는 멸당님 밤마다 들어와요. 운동친구. 응, 여기요? 여기? 이거요, 이거? 이렇게 해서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아, 이거요, 이거, 이거? 아니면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건 광배는 아니지. 우리 멸치끼리 <laughs> 운동 지식 전문가야. 이거, 이거? 요렇게 해서 요렇게 올라오는 거? 요거, 요거? 아, 이게 우리 멸치들 특징. 운동 지식 거의 이거 프로 수준이야. 우리 <laughs> 프로 수준이야. 그거도 그럼 추가할까? 멸당님, 올 여름에 웃통 까고 가방만 딱 메고 바지만 입고 돌아다니기 어때요? <laughs> 운동 딱 같이 빡세게 두 달만 하고 티준신 유튜브 박제.
아씨, 와, 어깨 넓히는 방법. 내 등하면 어깨 넓혀진다고 하고, 제가 이거 거짓말 안 치고 2달 동안 맨날 했었거든요? 안 넓어져서 포기하다가 다시 시작하는 거야. 너무 힘드네. 넓어지는 게 목표로. 살짝 알죠? 이 코코넛 어깨 만드는, 이제 여름인데, 저는 이런 몸인데도 전 작년 여름에 나시 입고 다닌 적밖에 없어요. 당당하니까. 딥스 갈게요. 광배를 하고 딥스 가라고? 광배할 각도가 안 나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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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운동 되는데? 그죠? 근데 이거 그냥 하는 거보다 어렵다. 코어 잡고 해야지. 말하는 건 내 급으로 운동 많이 하는데? <laughs> 이거 몇 개씩 해요? <laughs> 아니, 물어보려고. <laughs> 이거 몇 개씩 해야 되지? 아, 근데 자세 어떻게 하냐에 따라 자극점이 되게 다르네. 목에 힘이 이빠이 들어가는데, 이러고 버텨야 되니까. 승모에도 힘이, 아, 여기에 이게 팔 전완에도 힘이 많이 들어가네. 아니, 멸딱인데 알고 보니까 불멸의 딱딱함 막 이런 거 아니야? 나 혼자 멸치 딱딱이 <laughs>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아, 근데 운동 된다. 제가 몸짱이 된다 그러면은 제 방송에서 멸딱님 얘기할게요. 처음으로 지인 아닌 거 맞죠? <laughs> 저 모르는 사람이죠? <laughs> 어떻게 티준신을 들어온지 모르겠지만 다사다난했지만 다시 제대로 하려고 합니다. 목표요? 몸짱 되는 거죠. 멸딱님이랑 쿨파티 가는 게 목표죠. 이런 목표 말고, 그러니까 사귀는 거 말씀하는 거예요? 사귀는 거? 연예인이랑? 만나는 것까지는 가능하다고 보는 <laughs> 연예인이랑 사귀는 거? 멸딱님 알고 보니까 유튜브 하는 숨은 막 유명한 사람인데 연예인도 알고 보니까 만나고 압구정 로데오에 카페 되게 많이 가고 그런 사람 아니에요? 알고 보니까 PSR 라운지 이용하고 일반인 만나요. 얼굴도 안 팔린 사람이잖아. 뭐하러 <laughs> 만나려고 그래. 저 쿠팡에서도 라이브 하고 있는 거 아시죠? 다음에는 그쪽으로 들어와 주는 거. <laughs> 내가 들어오란 건 아니고 그냥 한다고만 얘기 드리는 거예요. <laughs> 딥스 갈게요. 딥스는 어깨를 잘못하면 다칠 수가 있어서 저도 되게 조심히 하거든요.
아니, 2급 따리가 아니야. 나 2급 개어렵게 땄어. 아니, 따지도 않았어. 필기 겨우 따고 <laughs> 실기 시험 뭐 1년간 유효하다 해서 띵까띵까 놀다가 못 땄어요. 까먹고. 그 정도로 어려운 게 컴알이다. 아니, 뭐 남들은 컴알 그렇게 쉽다 뭐다 하는데 이게 쉬운 건 아니지. 걔네가 똑똑한 거지. 맨몸 운동 3개월 해봐야 헬스 한 달만. 제가 헬스 안 해봤겠어요. 헬스도 졸라게 해봤지. 근데 안 하니까, 이거조차도 안 하니까 너무 이렇게 됐어. 멋있는 몸은 아니어도 허우대는 멀쩡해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헬스를 다녀야 되나? 무게 치면 다쳐요. 알잖아. <laughs> 아니, 덕분에 운동하네. 제대로 하네. 아, 운동 안 하는데 또 저렇게 맨날 안 가잖아요. 뭐 이렇게 운동 가는 척하고 있어. 아니, 저렇게 운동 가고 싶다, 빨리 내려와서 운동 가고 싶다, 운동하고 싶다 하는 사람 중에 내 주변에 저 정도면 몸이 좋아야 되는데 몸 좋은 사람 한 명도 없어서 저거 뻥입니다. 근데 복근을 제가 누워서 하려 했는데 이것도 있던데? 어씨, 이거 복근 되는 거야? 근데 복근이 별로 안 되는데, 느껴지게. 느껴져야죠. 복근이 안 돼요. 다리로 올려서 그런가? 복근이 올라오는 느낌, 그리고 반동으로 올라와서 복근하는 느낌이 안 나는데? 자세가 안 나오지, 당연히. 지금 팔에 힘이 있어, 등에 힘이 있어. 어렵네, 복근. 난 태어나서 복근이 나와본 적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 안 좋아, 이거. 복근 운동 안 돼. 제가 볼 때 안 돼요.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은 침대에서 하겠습니다. 다리로 올리네, 다리로. 이거 아니야. 어우씨, 30개씩 5세트만 합시다. 운동하니까 이제 목소리가 잘 나오네. 이게 배에 힘이 들어가서 그런지 바로 해야죠. 80kg까지만 뛰어보자. 80kg까지만. 그냥 어깨 한 여기까지 오게. 허리 너무 아파요. 허리 안 아프게 복근하는 방법. 똑같은 거잖아. 방금 한 거랑 클런치랑. 아니에요? 클런치도 허리 아픈 거잖아요. 다른가? 그냥 이거? 이거? 까딱이는 거? 아, 이게 복근 더 많이 들어가. 이거 맞지 않아, 이거? 근데 이거 상복부밖에 안 되잖아. 아, 말 좀 하지 말아야겠다.
이게 탄다. 복근 타는 냄새 난다. 복근 타는 냄새 난다. 이거 보이죠? 이렇게 서서히 들어가는 거. 이거, 오. 아, 멸딱님 감사했어요. 들어가세요. 막 세트하고. 저는 운동인이니까 프로틴 먹으러 이거 막 세트하고 가야지. 이거 자극 많이 온다. 저분 고수야. 아, 씨. 그래, 땀 냄새 안 나는 거 봐. 타고난 거죠. 그래도 오늘 멸딱님 덕분에 방송이 루즈하지 않았습니다. 진짜로. <laughs> 난 저분 누군지 잘 몰라. 나중에 저분이랑 같이 제 지인이라고 하니까 코코넛 어깨 만들어가지고 같이 가겠습니다. 어딜 가냐? 풀파티죠. 풀파티 갑시다. 풀파티 못 가더라도 풀빌라 가면 되지. 저 게이너 좀 타올게요. 프로틴 좀. 아, 역시 포카식스 당뇨 걸릴 것 같아요.